장본인이야. 예전에 얘기를 했는데 깊게는 얘기를 안 해. 얘기를 안 해. 오스만 갔을 때는 별로 얘기 안 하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돼요? 자, 그래가지고 어떻게 되냐? 포로 교환을 하면서 어떻게 되냐? 그 포로들을 다 거 삶아놓은 상태에서 어때요? 다 스파이로 집어넣어버려요. 얘네들이 해적이야. 그 해상 병력, 해, 그 해상 그 용병 애들은 대부분 해적 출신들이야. 그럼 해적은 어떻게 되냐? 돈만 되면 어떻게 되냐? 마누라 자식도 파는 게 해적이야. 근데 돈을 내가 어마어마하게 준다고 약속하니까 애들이 눈깔이 돌아가는 상태로 어떻게 되냐? 내가 작전한 대로 어떻게 돼요? 이제 애들이 이제 시행을 하는 거야. 그러면 얘네들을 어떻게 저기 그 지령을 내려. 포로 교환하기 전에 훈련을 다 시켜놔. 그럼 어떻게 되냐? 성문을 여는 건가요? 성문 못 열어. 성문 열어도 안 돼, 안 돼. 그럼 나중에 어떻게 되냐? 이게 오스만 제국은 육지 쪽에서 이게 대치를 하고 뒤쪽은 이제 저기 해상 병력이 다 철수를 했어. 안 돼. 하지만 어떠냐? 보급이 왔다 갔다 해. 식량이나 이런 보급이 왔다. 그걸 끊어야 하는데 못 끊었어. 왜? 오스만, 오스만 제국은 그 당시에 내륙국가이기 때문에 군함 한 척이 없어. 그래서 내가 나하고 내 참모진들이 있어, 몇 명. 쉽게 말하면 국정원장급 밑들이 있어. 방첩부대 애들이 있어. 얘네들 데, 데리고 어떠냐? 내가 단독적으로 작전을 들어간 거야. 뭐냐? 왕한테도 안 알려. 아들 왕한테도 안 알리고 장군들한테도 어때요? 절대로 알리지 말라고 그랬다. 네, 이거는 비밀이 생명이기 때문에. 이건 새나가면 작살나. 이제 여기서 기상천외한 작전을 내가 써. 써요, 써. 어, 어, 아들은 뭐, 아들, 아들은 미쳐가지고 죽네 마냐면서 천둥대포 애만 계속 어때? 천둥대포만 계속 쏘고 있어. 근데 뭐, 끄떡도 안 해. 그럼 내가 뒤에 아들 몰래 내가 이제 공작을 해. 공작을 해, 공작. 자, 어떻게 되냐? 얘네들 임무가 뭐냐?
그 용병대 대장들이 있어. 용병대 대장들이 자기 그 틀려. 그럼 자기 그 용병대 대장이 있으면 용병대 생리가 그래. 용병대 대장이 있어. 그럼 내 용병대가 이게 중대 규모인 애들도 있고 소대 규모인 애들도 있어. 보통 대대 규모까지 가는 애들. 그럼 이게 연대 규모야. 그럼 그 안에 용병대 대장들이 많아. 많아요. 한 백 명까지는 안 되고 거의 백 명 가까이 돼. 그러면 용병들은 다 누구 말 따라? 용병대 대장 말 따라. 용병대 대장이 어떻게 되냐? 거기 있는 군주들이, 군주들하고 군, 거기 군대 애들하고 어떻게 돼요? 계약을 해. 용병대 대장. 그러니까 용병대 애들은 무조건 생리가 뭐냐? 용병대 대장을 말 따라. 왜? 용병대 대장이 계약을 하고 돈줄이 다 용병대 대장으로 가. 어, 이게 용병대의 생리야. 용병대의 생리는 누구보다 내가. 거기 약 일개 연대가 있어. 그럼 어때? 용병대는 비슷비슷해. 작으면 규모가 일개 소대고 커봤자 일개 중대야. 일개 중대. 그 정도 사이즈, 그 정도 사이즈에서 왔다 갔다 해, 숫자가. 이제 그 이 연대 규모가 그런 애들이 뭉쳤다. 그러면 대략적으로 연대 안에 오, 다섯 개 대대가 있어. 그죠? 그래, 안 그래? 다섯 개 대대가 있잖아. 그럼 대대 밑에 다섯 개 소대가 있어. 오, 이십오. 근데 소대로 따지자면 연대 안에 어떻게 되냐? 아, 아니, 중대로 따지자면 이십오 개의 중대가 있어. 오 곱하기 오죠. 연대 밑에 다섯 개 대대가 있고 대대 밑에 다섯 개 중대가 있어. 오, 이십오. 중대 규모로 따지면 스물다섯 개. 소대 규모로 따지면 약 백이십오 개. 그러니까 어떻게, 어떤 애는 중대 규모에 가까운 용병대가 있고 어떤 애들은 소대 규모에 가까운 용병대. 거의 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해. 그럼 어떻게 하냐? 어지간한 용병대는 백 명이 안 넘어. 용병대 대장이 이끌면 그 용병대가 백 명이 안 넘어, 어지간한. 그리고 어떻게 하냐? 최소한 용병대가 서른 명은 돼야 돼. 서른 명. 서른 명은 돼야 어디 가서 계, 계약을 할 수가 있어. 서른 명도 안 되는 한 저기 한 네다섯 명 가지고 어디 가서 계약이 돼? 안 돼. 그럼 어디서 용병대 계약하려면 최소한 서른 명은 데리고 있어야 돼, 머릿수가. 군인 머릿수가 서른 명은 돼, 용병대. 이게 소대 규모야. 근데 나중에 이 규모가 커지면 관리가 안 돼. 용병대 대장이. 그게 딱 백 명이야. 그게 일개 중대 규모야. 원래 그래. 그러면 용병대 대장이 딱 이끄는 그 군인수가 딱 백 명에서 삼십 명에서 왔다 갔다 해. 그러면 일개 연대 거기 있는 용병대 대장 숫자가 대장 몇 명이 되냐? 백 명이 조금 안 돼. 거의 백 명 가까이 돼.
제가 알기로는 그 당시에 칠십 몇 명 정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콘스탄틴을 지키는 용병대 대장 숫자가 총 칠십 몇 명. 얘네들이 다 어때요? 각자 그 용병대 대장이 다 여기하고 계약을 한 거야. 콘스탄틴 군국하고. 그러니까 따로따로야. 용병대 애들끼리는 서로 어떻게 너무해. 근데 어떻게 돼요? 다 계약이 여기, 여기 콘스탄틴 군국하고 칠십 몇 명의 용병대 애들이 다 계약이 된 상태야. 그래서 내가 얘네들을 포로를 보낼 때 어떻게 되냐? 용병대 대장하고 나하고 어떻게 되냐? 접선을 너희들이 유도시켜라. 내가 오스만 다 가지다. 내가 오스만 가지다. 내가 너희들을 갖다가 어떻게 거부를 만들어줘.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용병대 대장들 어떻게 돼요? 나하고 비밀의 접선을 너희들이 좀 연결을 해라. 얘네들 임무가 그거야. 그래서 포로 교환하면서 얘들 밀어 넣어버리는 거야. 그 콘스탄틴 그 성에다 밀어 넣어버리는 거야. 이 스파이 애들이. 그러니까 얘네들이 어떻게 되냐? 먼저 자기 용병대 대장을 먼저 만나게 돼요. 그러면 굉장히 포로가 많이 잡혀요. 그럼 자기 용병대 대장 애들을 만나서 몰래 딱 저기 용병 대, 대장님, 그러니까 여기 얘네들 그냥 대장이야. 용병대 대장이 대장님이에요. 대장님 왜? 그러니까 저 제가 이번에 저기 갔을 때 오스만 가지를 만났습니다. 황제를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야 씨발놈아, 내가 <laughs> 용병대 대장이 다 똑같아. 야 씨발놈아, 거짓말 하려면 그럴듯한 거짓말을 해 새끼야. 네가 너 같은 놈을 갖다가 오스만 가지가 왜 만나줘? 그 오스만 가지는 오스만 제국 그 수도에 있어. 아닙니다. 제가 포로로 있을 때 오스만 가지 만났습니다. 비밀리에 여기 와 있습니다. 제가 직접 만났습니다. 그 오스만 가지한테 오스만 가지가 저 용병대 대장님한테 이 메시지를 전해달라고 저한테 저기 그걸 갖다가 저기 임무를 줬습니다. 그러니까 야 씨발놈아, 너 그러면 너 저기 저기 저쪽으로 넘어간 거냐? 그러니까 이제 뭐라고 해. 저쪽에서 저기 저기 엄청난 저기 조건을 저기 했습니다. 어, 우리 용병대 대원들이 어떻게 죽을 때까지 펑펑 써도 남아도는 돈을 갖다가 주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용병대 대장이 그래야? 얼마나 주겠다나? 얼, 얼마나 주겠다? 야, 용병대 대장이 그러냐? 야, 저, 야, 야, 조용히 조용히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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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애한테 들으면 안 돼. 그래서 그래야, 나, 나 자세히 얘기해. 막 귓속말로 이제 쏙쏙쏙 얘기해. 저기 오스만 제국 저기 넘어서요. 이게 예수님들이 하면요, 나중에 이 콘스탄틴에 있는 이게 그 시계 말하는 거야. 이제 안 들린다고. 안 들려요? 안 들려. <laughs> 귓속말로만 안 들려.